안녕하세요. 단타언니예요. 오늘은 2024년 7월 3일 오전 8시 56분입니다. 오늘도 역시 저 혼자지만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한번 혼자 놀아보겠습니다. 제가 주식 유튜브 컨텐츠 그 종류가 있어요. 막 교육, 문화 막 그런 게 있는데 저는 엔터테인먼트라고 지정했어요. 왜냐면 재밌게 노는 거거든요. 놀면서 돈 버는 거예요. 그래서 엔터테인먼트를 했어요. 먼저 다우를 봐볼게요. 다우가 39,331 올랐고 나스닥도 올랐어요. 그리고 어제 우리 증시는 조금 조정을 받았죠. 2780으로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2700 후반대를 잘 유지를 하고 있죠. 어제는 알테오젠이 조금이 아니죠. 많이 많이 하락이 나왔죠. 알테오젠이 어제 마이너스 7%, 7.93%, 거의 8%가 마이너스가 났죠. 저 같은 경우는 또 욕심마귀가 들어가가지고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또 해가지고 마이너스 6.616%가 손절이 저기 마이너스가 났어요. 어제 또 안 사고 그 한 번 더 안 먹고 종가로 한 번 사고 시간에서 한 번 샀으면 오늘 또 샀으면 또 수익이잖아요. 근데 그놈의 또 욕심마귀가 들어가가지고 또 지금 마이너스잖아요. 이렇게 매일매일, 그래서 요즘에는 제 블로그에 매매 일지를 매일 써요. 노트에 쓰는 것보다 그래도 컴퓨터 한 번씩은 열잖아요. 그럴 때마다 매매 복귀 차트 한 것도 한 번씩 올리고 매매 일지를 쓰니까 반성도 되고 또 내가 뭘 잘못했는지 또 어떤 거를 또 계속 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는지 그게 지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제 실수한 게 또 다시는 7월부터는 한 번 더 먹기 위해서 장중 베팅 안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보통 두 번은 할 수 있거든요. 세 번이 항상 물리는 거지 제가 두 번까지는 항상 가능해요. 근데 어제 장이 워낙에 안 좋아가지고 지금 미국에 대선 트럼프하고 바이든이 계속 그 대선 공약 내걸고 토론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따라서 우리 증시도 많이 올랐다 내렸다 하는 것 같아요.
오늘 한번 잡을게요. 오늘은 어제 같은 경우는 특징주가 그 알테오젠은 물론 떨어지긴 했지만 다른 종목에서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뭐 대봉 LS 그리고 펩트론 이런 종목에서 좀 많이 삼천당 제약 이런 거에서도 조금 올랐죠. 그래서 알테오젠만 좀 조정받긴 했지만 여름이 다가와서 그런가 그것 때문에 여름을 이용해서 주가를 띄우려고 하는 건가, 펩트론 같은 경우가 조금 어제 투신이나 연기금은 안 들어왔는데 어제 같은 경우 연기금 프로그램 기간이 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호가 주문에서 보면 펩트론이 어제 시간에서 조금 펩트론이 어제 61,900원으로 떨어졌어요. 근데 지금 또 장 시작했습니다. 지금 또 떨어져 시작하거든요. 한번 펩트론 펩트론 주의 종목이네. 주의 종목이야. 주의 종목이에요. 펩트론 시작 59,300원. 알테오젠이 조금 가네. 근데 펩트론이 주의 종목으로 되긴 했지만 첫째 날 주의 종목으로 됐을 때는 조금 반등을 좀 해주더라고요. 어제가 62,400원에 끝났잖아요. 0.6%. 와, 알테오젠 푹푹 빠진다. 이제 정 시작한 지 1분밖에 안 지났어요. 펩트론. 아, 진짜 주식이 정말 보면 좀 먹기가 진짜 59,000? 1% 먹기가 얼마나 힘든 건지 몰라요, 진짜. 1% 먹는다는 게 보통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 기업에 대한 믿음, 그리고 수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거를 빨리빨리 캐치해가지고 잠깐의 순간의 반등을 이용해서 먹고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알테오젠은 26만 3,500원. 그리고 펩트론 지금 좀 가네. 6만원 간다. 와, 보통 힘든 게 아니야. 0.3% 59,400원. 와, 이게 근데 주의 종목으로 된 날, 다음 날은 좀 가더라고요, 보면. 59,400원에 지금 제가, 이제 사고 판단 얘기는 안 해요. 사고 판단 얘기는 안 하고 그냥 그렇다는 거예요. 그냥 관심을 가져보겠다. 59,000, 제가 얼마 샀냐면 59,100원에 사가지고 그냥 200원 먹었다. 그냥 그 정도로 얘기하는 거지, 뭐 사고 팔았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닌 거죠. 아침에 잠깐. 지금 근데 어제 보면은 어제가 비만 치료제가 좀 갔잖아요. 근데 오늘 조금 떨어지죠? 떨어지는데 코스피가 지금 2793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59,900원. 어제 시간에서 얼마냐면, 펩트론이 61,900원에 끝났잖아요. 61,900원까지는 그래도 가긴 가겠다. 근데 주식이라는 건 있잖아. 그냥 눈앞에서 바로 그냥, 수익 줬을 때 그냥 팔고 나오는 게, 장땡인 것 같아, 진짜. 이거 봐, 58,800원. 또 빠지네. 아, 하지마. 어제 같은 경우는 지금, 프로그램이 지금 나가고 있죠? 펩트론 나가고 있고, 지금 잠깐 한번 봐볼게요. 봐보면은 시세 분석 봐보면 수익은 아무도 없으니까 제가 쓸게요. 수익은 줄 때 챙기는 거. 수익은 줄 때 챙기는 거. 딱 10분만. 제가 55분부터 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니야. 55분 하니까 한 9시 정도에 이게 스트리밍이 예약해 놓은 게 열리더라고요. 그러니까 9시 10분만 할 거예요. 10분만. 오래 한다고 해서 잘 되는 게 아니니까. 58,600원. 와, 펩트론 봐. 지금 장 시작한 지 5분 지났어. 잠깐 먹고 나와서 두 호가 챙겼거든요. 어우, 그냥 욕심 내려놓고 그냥 많이 벌지도 마. 많이 하려고 할 생각도 하지 마. 주식 투자자 오늘 VI 발동한 거 봐볼까요? VI 발동한 거 아침부터 VI 에멀 있지? 넥슨게임즈, HLB? HLB가 오늘 좀 세네. HLB? 오늘 HLB 그룹주가 세구나. 알테오젠 혹시 모르니까 항상 그래도 주니까 28만 2,000원. 절대 손절은 없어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손절 없어요. 올해 쌀 때 사야지 알테오젠은 손절하는 거 아니에요. 엔캠. 매수고는 항상 남겨놓고요. 단돈 100원이라도 수익 줬을 때 그냥 챙기는 게 제일 잘하는 거예요. 엔캠, 펩트론. 펩트론 상태 좋다. 시가가 59,300원인데 지금 펩트론 괜찮은데? 58,000, 58,900원?
아, 지금 펩트론이 지금 단타하는 사람들이 지금 엄청 들어오나 보다. 그쵸? 하지 마. 눈 빠져, 눈 빠져, 눈 빠져. 눈 빠지니까 하지 말고 지금 10분 다 돼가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저기가 센 것 같아. HLB 그룹, HLB. 이런, 지금 이제 7월 이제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주식을 그냥 안 하고 관망하고 있는 게 내 현금을 지키는 지름길인 것 같아요. 펩트론, HLB 그룹이, HLB 글로벌, HLB. 와, HLB가, HLB? HLB가 뭐 났나? HLB 한번 뉴스 한번 봐볼게요. HLB. 오늘 날짜 왜 자꾸 3일, 오늘 수요일인데 자꾸 어제 거로 자꾸. 실리콘투, 실리콘투? HLB? 대문자가 아니라는 거야? HLB. 실리콘투. 실리콘투 잘 간다. 실리콘투가 시가가 44,500원이었거든요. 펩트론이 확실히 잘 가네, 잘 가기는. 6만원 뚫을 것 같은데. 오늘 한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한번, 펩트론 6만원 뚫으네. 확실히 펩트론이 지금 시가가 59,300원인데 지금 가네요. 잘 가네, 잘 가기는. 상승 전환했네. 펩트론. 이게 이렇게 끌고 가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알테오젠 뭐 엄청 빠진다. 장난 아니네. 냅둬. 저번에도 알테오젠 엄청 빠지다가 다시 올라왔거든요. 냅둬. 펩트론이 세구나. 근데 확실히 샀다 팔았다 하면은 수수료가 많이 나가긴 해. 그쵸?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 10분, 11분, 1분 넘었다. 오늘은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좋아요. 오늘도 제 방송 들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